바이든 맥카시 합의안을 담은 구십구 쪽의 재정 책임 법안 에이치알 삼칠사육이 마침내 압도적인 초당적 지지로 연방 하원에서 가결됐습니다. 연방 하원은 오월의 마지막 날 동부시각 밤 아홉 시에 재정 책임 법안에 대한 최종 표결을 실시해 이십오 분 만에 찬성 삼백십사, 반대 백십칠이라는 압도적 지지로 가결했습니다.
Yeas are three fourteen, the nays are one seventeen. The bill is passed.
최종 표결에서 하원 다수당인 공화당의 과반 이상과 민주당의 다수가 찬성표를 던져 의결 정족수 이백십팔 표를 훨씬 넘겼으나 공화당보다 민주당의 찬성표가 더 나와 케빈 맥카시 하원의장이 어려움을 겪었음을 보여줬습니다. 공화당은 이백이십이 명 중에 찬성 백사십구, 반대 칠십일 표였으며 민주당은 이백십삼 명 중에 찬성 백육십오, 반대 사십육 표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합의에 강력 반대했거나 불만을 터뜨린 공화당 하원의 보수강경파인 프리덤 코커스의 사십육 명보다 훨씬 많은 칠십일 명이 반대표를 던진 반면 민주당 하원의 진보파들인 프로그레시브 코커스의 백 명보다 절반도 안 되는 사십육 명만 이탈했습니다. 케빈 맥카시 하원의장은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었으나 재앙적인 국가 디폴트를 피하는 동시에 국방비는 계속 늘리면서도 연방 재량 예산은 십 년간 이조 달러 이상 절약하고 소셜 시큐리티와 메디케어는 보존한 역사적인 임무를 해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onight, we all made history, 'cause this is the biggest cut and savings this Congress has ever voted for.
유월 일일부터 사일 사이에 하원 가결안을 최종 확정해야 하는 연방상원에서도 비교적 순조롭게 매듭지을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민주 오십, 공화 사십구, 민주계 무소속 한석으로 되어 있는 연방상원의원 백 명 가운데 팔십 명 이상의 압도적 지지로 하원 가결안을 최종 승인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수당인 민주당의 척 슈머 대표는 불필요한 지연이나 마지막 순간의 위협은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해놓고 있고, 공화당의 미치 매코널 상원 대표는 맥카시 하원의장의 빅딜에 찬사를 보낸 것으로 최종 확정에 앞장설 것으로 예고해놓고 있습니다.
Any needless delay or any last-minute holdups would be an unnecessary and even dangerous risk.
Now the Senate has a chance to make that important progress a reality.
공화당의 랜드 폴, 린지 그램 상원의원 등 보수파들이 불만을 표출하고 제동을 걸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나 양당 상원 지도부는 양당 다수의 연대로 어떠한 지연도 용납하지 않고 신속 확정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 명만 필리버스터를 발동해도 이를 일축하는데 상원의원 육십 명이 필요하지만 초읽기에 몰린 상황에서 최고 지도부의 합의 타결과 이를 담은 법안이 하원에서 압도적 지지로 가결됐기 때문에 상원에서도 백 명 중에 팔십 명 이상의 지지로 방해 조치를 일축하고 신속하게 최종 승인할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